안녕하세요. 질문과 답변 예순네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일정한 봉수 내에서 어, 어떠한 조건을 일정 횟수 이상 만족했을 때 그때의 그 신호를 표시하는 어, 신호 수식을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질문을 주신 분께서 어, 단순 종가 일, 이 평이, 아, 단순 종가 일, 이 평은 어, 그냥 종가와 같죠. 그래서 종가가 어, 백이십이 평을 현재 봉을 기준으로 삼십 봉 이내에 골든크로스 삼 회 이상 어, 발생했을 때 아, 현재의 봉에 신호가 들어오도록 해달라고 어, 질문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질문을 보시면요, 어, 영봉전 기준이 아니고 이전에 몇 봉전 기준으로 삼십 봉 이내에 만족한 횟수, 이런 식으로도 어, 바꿀 수 있도록 어, 질문을 주셨습니다. 어, 여기 나와 있는 어떤 기간이나 그다음에 기준, 그다음에 횟수 이런 것들을 어, 전부 그 변수로 지정을 해서 한번 신호 수식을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먼저 우리가 신호가 나온 뒤에 확인을 해야 하기 때문에 골든크로스 신호, 어, 이 골든크로스 신호부터 먼저 하나 아, 만들겠습니다. 신호 검색에서 새로 만들기, 이평 골든, 그 다음에 이평선을 정의를 해야겠죠. 이평선도 기간값으로 어, 변수로 주겠습니다. 클로서, 콤마, 음, 그 다음에 변수 설정 가서 기간을 일단 백이십, 위로부터 적색으로, 삼각형으로, 작업저장, 수식검증. 이렇게 하면, 어, 백이십 선을 골든크로스 할 때마다 신호가 들어오고 있죠. 그러면 어떠한 현재봉을 기준으로, 항상 가장 우측에 있는 봉이 현재봉이기 때문에 가장 우측에 있는 봉을 기준으로 삼십 봉 이전에 세 번의 골든크로스가 있는지를 어, 체크를 하도록 어, 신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 수식관리자 가신 다음에요. 신호 검색에서 이것을 복사를 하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답변, 어, 만족 횟수라고 저는 이름을 붙이겠습니다.
다시 똑같이 정의를 하고요. 어, 우리가 그 변수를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지정을 해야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변수명을 한번 어, 적어 보겠습니다. 크로스 조건이라는 변수에다가 close up 함수를 어, 할당을 하고요. 그 다음에 조건이라는 변수에다가 몇 번이나 close up을 만족했는지를 sum 함수를 이용해서 해보겠습니다. 이 방식은 우리가 기존의 어떤 신호 수식을 만들 때 여러 번 해본 적이 있죠. 그래서 크로스 조건, 크로스 조건이 크로스 조건이죠. 크로스 조건이 우리가 만족을 일정한 봉수 내에서 얼마큼 했는가를 이렇게 서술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을 내가 만족한 횟수를 주기 위해서 횟수라는 변수보다 크거나 같다면, 그러면 우리가 만든 그 횟수가 만족된 것이기 때문에 이 조건을 체크를 하면 되겠죠. 근데 여기까지만 쓰게 되면 이 조건이 만족한 이후에 모든 봉에 체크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첫 번째 신호만 만들어낼 때에는 조건, and, 조건, 한 봉 전 이렇게 하면 연속된 봉 중에서 가장 첫 번째 봉만 신호가 들어오겠죠. 변수 설정 가셔갖고요. 잠깐. 그 다음에 크로스 조건이 봉수 내에, 아, 여기서 지금 삼십 봉이죠. 삼십 봉 내에 만족한 횟수가 세 번 이상. 작업 저장, 수식 검증. 그럼 이게 표시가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러한 위치들에서 지금 표시가 되고 있죠. 현재 close up 된 위치, 현재 봉으로부터 삼십 봉 이내에 세 개, 또 삼십 봉 이내에 세 개, 현재 봉을 포함해서 삼십 봉 이내에 세 개의 만족이 나타나면 신호가 표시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현재 봉 기준이 아니고 이전 봉 기준으로 한다면 변수를 하나 더 지정하면 되겠죠. 다시 사용자 검색하셔갖고요. 이 부분에서 언제, 언제를 기준으로 할 것인가를 우리가 크로스 조건 여기에 괄호를 넣으시면 됩니다. 괄호를 넣고 n봉전 그리고 n을 지정할 때 영이라고 지정하면 현재 봉, 그 다음에 일로 지정하면 한 봉 전 기준 세 번, 한 봉 전 기준 뭐 네 번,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할 수가 있겠죠. 어, 이것은 그 어떤 우리가 만족한, 우리가 주어진 조건을 체크할 때의 위치를 지정하는 것이고요. 어, 신호는 항상 현재 봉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전에 만족했던 것들이 예, 만족이 된다면 현재 봉에는 신호가 들어오지 않더라도 어, 신호가 표시가 되겠죠. 이것도 한번 어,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는 영으로 체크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이 파란색 신호와 같은 위치의 신호가 들어오겠습니다. 그렇죠? 현재 이 신호와 같은 위치의 신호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어, 현재 봉이 아니고 어, 나는 한 다섯 봉 전쯤에 이러한 조건들이 만족했는지를 체크하고 싶다면 오로 바꾸시면 됩니다. 자, 오로 바꾸게 되면 아, 요거 두 개를 튀어나왔기 때문에 하나를 지우고요. 현재 오로 바꾼 그런 신호는 현재의 위치에서 신호가 들어오지 않고 다섯 봉 이전에 세 번의 조건이 만족됐을 때 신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요. 우리가 지금 네 개의 그 변수를 줬고요. 이평선 기간값, 그 다음에 봉수, 자, 이 봉수도 바꿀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만족 횟수, 그 다음에 어느 봉을 기준으로 하느냐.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조건들이 다 만족했을 때 발생되는 신호의 위치는 항상 현재 봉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n봉 내에서 일정 횟수를 만족할 때의 신호 표시를 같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